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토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스케일 명령, 그러니까 이거 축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이 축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정 패널에 보시면은 이게 축척이라고 하는 이제 명령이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선택을 하셔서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단축키는 에스씨가 단축키예요. 에스씨. 네, 그러면은 한번 축척 한번 어, 명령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사각형을 뭐 이제 하나 그려가지고 이제 스케일을 조절하는 방법은 에스씨 하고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일단 객체를 선택을 해요. 객체를 선택을 하고 기준점으로부터 이제 늘어나거나 줄어듭니다. 기준점으로부터. 기준점으로부터. 기준점으로부터 축척 조절이 되는데, 일단 기준점 클릭하고 여기에서 이 하고 엔터하면 두 배가 늘어나는 거고요. 스케일하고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객체 선택하고 기준점 선택하고 영 점 오 하면 이제 그 두 배가 작아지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를 입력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분수로도 할 수가 있어요. 스케일하고 객체 선택한 다음에 기준점 선택하고 일 나누기 삼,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삼분의 일로 하면 이렇게 삼분의 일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숫자로도 입력을 하실 수 있고 분수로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케일을 한번 저희가 써봤고, 그리고 스케일을 한번 이제 다시 한번 해서 객체를 선택을 해보고 기준점을 클릭하면 여기 복사라고 하는 옵션이 나오거든요. 복사. 이 복사라고 하는 옵션이 뭐냐면, 복사를 일단 클릭하고 이 입력하고 엔터하면 이제 두 배가 이제 객체가 커지는데, 원본 객체는 그대로 두고 이제 스케일을 조절해서 새롭게 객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복사라고 하는 옵션, 복사라고 하는 옵션은 이렇게 이제 기존 객체는 두고 스케일을 늘리는 거. 그러면서 새롭게 객체를 만들어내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옵션을 한번 이제 써볼 텐데, 요거는 알아두시면 되게 좋거든요. 지금 제가 이제 객체를 이제 하나 그렸고 치수를 넣어 볼게요. 제가 이거 그냥 대충 그렸으니까 당연히 치수가 뭐 팔 점 팔사 뭐 요런 식으로 나오겠죠. 근데 이 팔 점 팔사라고 하는 높이를 제가 정확하게 십 밀리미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십 밀리미터로. 일단 에스씨 하고 엔터해서 이제 이 축척 명령을 실행을 시키고 객체를 선택을 해요. 그 다음으로 기준점을 클릭합니다. 기준점 클릭. 그리고 여기 참조라고 하는 옵션이 있거든요.
참조, 참조라고 하는 옵션 선택을 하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끝점을 이제 클릭합니다. 아까 기준점이 되겠죠? 기준점 클릭하고 여기 끝에 있는 이제 포인트, 여기 팔 점 팔사 밀리미터의 끝 포인트를 입력을 하고 새 길이를 이제 지정을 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수치를 십 밀리미터 입력하고 엔터하면 일단 예, 가로 길, 이게 높이 값이 바뀌었지요. 이렇게 해서 수치를 입력해서 이 참조라고 하는 옵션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수치 값을 입력을 해가지고 이제 바꾸는 걸 저희가 한번 해봤고, 그리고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제 각각 높이가 다른 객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 길이를 이쪽에 있는 길이랑 높이를 맞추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일단 무브로 여기 기준점하고 여기 기준점으로 정확하게 이동을 시켜요. 이동을 시킨 다음에 스케일 에스씨하고 엔터 한 다음에 일단 이 스케일을 바꿀 객체를 선택을 하고 기준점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참조 선택을 하고 참조 길이는 다시 한번 기준점 클릭, 그 다음에 높, 이제 두 번째 지점 클릭, 그리고 어디까지 스케일을 바꿀 건지 이동시켜서 클릭. 네, 총 세 번의 클릭으로 저희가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특정 객체와 길이를 이제 정확하게 맞추고 싶을 때는 이동을 시키고 참조를 하는 거다. 예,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제 저희가 지금 스케일을 이제 바꿨잖아요. 저희가 스케일을 이제 조절을 하면, 이거는 스케일을 저희가 바꾸면 뭐 가로 방향, 세로 방향 그렇게 이제 비율이 정확하게 이제 조절이 되거든요. 정확하게 이제 가로 세로가 정확한 비율로 이제 조절이 되는데, 어, 이제 가끔 뭐 이런, 어, 제가 이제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거 스케일은 왜 항상 이제 같은 방향으로만 조절이 될까? 한쪽 방향, 그러니까 뭐 X 방향이나 Y 방향, 한쪽 방향으로만은 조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경우에는 특정 방향으로만 축척을 조절하고 싶다면 일단 블록으로, 예, 블록으로 이 바꾸, 이제 스케일을 바꾸고 싶은 객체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확인을 해요. 그 다음으로 이제 앱 컨트롤 일 번 눌러서 특성 창으로 들어가서 이 선택된 블록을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여기 X 축척, Y 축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X 축척을 영 점 오로 바꾸면 한쪽만 이렇게 탁 줄어들죠. X축으로만 딱 이렇게 예, 찌그러듭니다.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X로, explode로 분해를 하면 한쪽 방향으로만 스케일이 바뀐 거죠. 예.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해서, 그러니까 explode하고 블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스케일을 조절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분해가 X, 블록은 B. 예, 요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제 응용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어, 그래서 이 AutoCAD에는 정말 이제 다양한 명령어들이 있는데 이제 어떻게 조합을 해서 쓰느냐에 따라서 동일한 명령으로도 이렇게 그냥 스케일이라고 만약에 이제 하는 명령이 있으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축척만 조절하는 거야. 뭐 explode라고 하는 명령이 있으면 얘는 무조건 분해만 하는 거야가 아니라 어, 이 이제 굉장히 다양한 명령어들을 이제 어떻게 조합을 해서 쓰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객체라도 이렇게 뭔가 쉽게 편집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그럼 다른 명령어들도 예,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